안녕하세요. 하이닥 네이버 지식인 재활의학과 상담의 김준래입니다. 문의 주신 내용을 보면 골반, 무릎, 발목으로 이어지는 배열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즉, 휜다리일 가능성이 많은데요. 다리 배열의 틀어짐으로 인해 슬개대퇴 증후군이 발생하게 되면 무릎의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혼자서 운동을 하게 되면 완벽하게 좋아지기는 어렵지만 꾸준히 하면 도움을 받으실 수는 있습니다. 스쿼트 exercise, lunge exercise 등을 통해 꾸준히 시행해 보시고 하지의 전반적인 스트레칭도 하시기 바랍니다. 교정 전문 병원에서 치료를 해도 6개월 정도가 소요되기 때문에 혼자서 하는 운동으로는 좋아지는데 훨씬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게 됩니다. 만약 운동을 할 때 통증이 증가되는 양상이 보인다면 운동을 중단하고 병원에 바로 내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